이번에는 한나라 때 작품인 고시 19수 중 두 번째 시인 청청하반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사한 봄날에 멀리 떠난 남편을 그리며 홀로 침상을 지키는 여인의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청하반초 울울 원중유 영영누상녀 교교당창유라. 아아 홍분장하고 섬섬출소수라. 석의 창가녀요 금의 탕자보라. 탕자행 불귀하니 공상 난독수라. 해석을 읽어보겠습니다. 푸르른 강변의 풀, 울창한 정원의 버들, 누각우의 아름다운 여인, 환한 모습으로 창을 마주하고 있네. 어여삐 붉게 단장하고 곱디 고운 흰 손을 내민다네. 예전에는 노래하고 춤추던 여인, 지금은 떠도는 나그네의 아내. 나그네는 떠나고 돌아오지 않으니 빈 침상 홀로 지키기 어렵다네. 해석해 보겠습니다. 청청하반초 울울원중유라. 청청 푸르고 푸른 하반 강하자입니다. 반자는 물가 반자, 강가의 풀들, 새파랗게 이제 돋은 강가의 풀들. 울울 원중유, 울창한 정원 안의 버드나무. 이제 봄이 한창인 때를 그리고 있네요. 영영누상녀 교교당창유라. 영자는, 영영은 자태가 가볍고 예쁜 모습이랍니다. 자태가 가볍고 예쁜 모습의 누상녀, 누가구의 여인. 교교당창유라. 밝을 교자 두 개입니다. 환한 모습으로 창유, 창문을 당, 마주보고 있네. 자, 누각 안에서 창문을 마주본다. 창문을 통해서 누각 밖의 경치를 구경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여인이. 자, 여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네요. 아, 홍분장하고 섬섬출소수라. 아, 어여삐 홍분장, 붉게 분장하고, 붉게 분단장하고, 섬섬 곱고 고운 소수, 흰 손을 출 내민다네. 고운 손이 소매 안에 있다가 나오는 모습을 그린 것 같네요. 푸르른 강변의 풀, 울창한 정원의 버들, 누가구의 아름다운 여인, 환한 모습으로 창을 마주하고 있네. 어여삐 붉게 단장하고 곱디 고운 흰 손을 내민다네.
석의 창가녀 금의 탕자부. 석 옛날에는 창가녀였고 창가녀가 되었고, 창가녀는 기회를 팔던 사람, 재주와 재주기자 재주의 자죠. 재주를 팔던 사람. 예전에는 노래하고 춤추던 여인이었는데 금의 탕자부라. 탕자는 객지에서 방랑하는 사람을 탕자라고 한답니다. 지금은 탕자의 아내가 되었다네. 예전에는 노래하고 춤추던 여인, 지금은 떠도는 나그네의 아내. 탕자 행 불귀하니, 탕자는 행 떠나서 귀 돌아오지 불 아니하니. 공상 빈 침상을 독수 홀로 지키기 난 어려워라. 예전에는 노래하고 춤추던 여인, 지금은 떠도는 나그네의 아내. 나그네는 떠나고 돌아오지 않으니 빈 침상 홀로 지키기 어렵다네. 이 시에는 6번의 첩어들이 나와 시를 생동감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청청은 생기발랄한 강변의 풀을 묘사했고요. 울울은 정원 안의 울창한 버드나무를 묘사했고, 가득 찰 영자가 2개 있는 것은 영영은 나긋나긋하고 풍만한 여인의 자태를 묘사했고요. 밝을 교자 2개가 있는 교교는 희디흰 피부를, 고울 아자 2개가 있는 아는 곱게 화장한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가늘섬자 2개, 섬섬옥수라고 하죠. 섬섬은 가녀린 손을 그리고 있습니다. 봄날의 아름다움과 여주인공의 아리따운 자태를 첩어를 통해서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앞부분은 봄날의 생동감 있는 모습과 여인의 아리따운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앵글이 넓습니다. 그러다 점점 점점 좁혀가면서 나중에는 여인의 흰 손이 카메라에 잡히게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청청하반초, 푸르고 푸른 강변의 풀, 넓은 앵글입니다. 울울 원중류, 울창한 정원의 버들, 이제 정원으로 앵글이 좁혀졌네요. 영영 누상녀, 풍만하고 아름다운 누각의 여인, 누각과 여인이 이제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교교당창녀, 환한 모습으로 창을 마주하고 있네. 이제 누각에서 이제 여인으로 카메라 앵글이 좁혀졌고요. 아, 홍분장하고 어여삐 붉게 분단장하고 이제 화장한 여인의 모습이 클로즈업 됐습니다. 섬섬추록수라 곱디고운 흰손이 나온다네. 이제 소매 속에 있던 흰손이 살짝 나오는 모습으로 아주 카메라 앵글이 좁혀졌지요. 이 부분은 젊은 부인이 봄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고자 봄날 누각에 오른 여인은 화사한 봄날의 예쁜 들꽃처럼 아름다운 자태를 풍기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외로운 어여쁜 여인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석의 창가녀, 예전에는 노래하고 춤추던 여인, 금의 탕자부, 지금은 떠도는 나그네의 아내, 탕자행 불행하니 불귀하니 나그네는 떠나고 돌아오지 않으니 공상난 독수라, 빈 침상 홀로 지키기 어렵다네. 봄처럼 아름다운 여인에게 홀로 지키는 빈 침상은 얼마나 쓸쓸할까요? 한때는 수많은 사람의 환호를 받으며 기회를 뽐내던 여인이었는데요. 지난 시간에도 보았지만 고시 19수가 창작된 한나라 말기는 정치적인 암흑기였습니다. 매관매직이 횡행해 대다수 하층 지식인이 고향을 등지고 관직을 구하러 이곳저곳을 방랑했는데, 이 시는 바로 멀리 떠도는 남편을 기다리는 부인의 입장에서 비정상적인 사이가 인간에게 가한 학대와 상처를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보고 끝내겠습니다. 푸르른 강변의 풀, 울창한 정원의 버들, 누각의 아름다운 여인, 환한 모습으로 창을 마주하고 있네. 어여삐 붉게 분단장하고 곱디 고운 흰손을 내민다네. 예전에는 노래하고 춤추던 여인, 지금은 떠도는 나그네의 아내. 나그네는 떠나고 돌아오지 않으니 빈 침상 홀로 지키기 어렵다네.